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좀 깊은 상처가 난 타이어를 복원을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행을 하다 보면은 자전거 도로는 이렇게 아무래도 깨끗하니까 이런 상처가 날 일이 별로 없는데, 공도나 국도를 달리다 보면은 자동차 사고가 났을 때 그 유리 파편 같은 것들이 많이 좀 길가에 있잖아요. 그런 걸 잘못 밟게 되면은 이렇게 칼에 베인 것 같은 상처가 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크랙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크랙은 자외선을 많이 받아서 타이어에 전체적으로 금이 간 거고, 요거는 그냥 깨끗한데 깊은 상처만 난 거죠. 요런 거를 복원하는 순간 접착제가 있다 그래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자, 네 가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가지를 준비를 해봤는데 이 제품이 타이어를 복원할 수 있는 순간 접착제라고 지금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가격은 6,000원입니다. 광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라벨은 다 띄었어요. 라벨에는 순간 접착제라고 써져 있어요. 순간 접착제. 물 같죠? 물 같고, 요거는 다이소에서 산 1,000원짜리 순간 접착제예요. 물기는 똑같은 것 같아요. 둘 다 그냥 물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흔히 쓰는 순간 접착제예요. 순간 접착제고 물기는 얘보다는 조금 되죠. 예전에 제가 다른 작업을 할 때 요 두 가지를 같이 썼었는데요. 묽은 거 같은 경우에는 아주 좁은 틈 같은데 얘네들이 잘 스며들어가서 요거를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두 가지를 용도를 좀 다르게 썼는데 지금 타이어에다가 복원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묽은 거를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펑크가 났을 때 쓰는 본드, 요 네 가지를 가지고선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이렇게 네 개의 상처를 냈어요. 그리고 네 개의 본드를 가지고선 얘네들을 한번 붙여 볼 거예요. 붙이고선 하루 정도 건조를 시킨 다음에 주행을 한 1, 20분 정도 한번 해보고선 이 상처들이 어떻게 변화가 있는지 같이 한번 볼 거예요. 자, 얘네들이 반대로 되면은 어떤 걸 붙였는지 모르니까요. 옆에다가 표시를 해 놓을 거예요. 1번, 2번, 3번, 4번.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요 제품이 만약에 잘 된다, 요 제품을 가지고선 복원을 하신다 그러면은 안쪽에 있는 이물질 같은 걸 다 제거를 해주고선 본드를 붙여야 되겠죠. 깨끗하게 요 안쪽에 뭐 흙이 들어가 있으면 다 제거를 해 주시고선 본드를 붙여 잘 붙겠죠. 이거는 제가 임의로 지금 칼로 그었기 때문에 이물질은 들어가지 않으니까 바로 떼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본드에다가 번호를 매겨 놓고선 상태가 어떤지 나중에 확인을 해보면 알겠죠. 3번, 4번. 이 묽은 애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묽기 때문에 잘못하면 튀어서 눈이라던가 얼굴에 묻을 수가 있으니까 보안경을 쓰시고선 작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보안경을 쓰고 있습니다. 구멍을 이렇게 뚫어줘서 구멍을 지금 뚫은 거예요. 1번. 이렇게 상처를 벌리고 그냥 일반 돼지 본드랑 요거랑은 다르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펑크를 때울 때 쓰는 거는 톨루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다릅니다. 일반 순간 접착제, 3번 묽은 순간 접착제. 오, 이렇게 벌써 묻어버렸어요. 4번 타이어 전용 순간 접착제. 근데 라벨에는 타이어 전용이라고 써있지는 않고요. 그냥 순간 접착제라고만 되어 있어요. 이렇게 4개를 하루 정도 건조를 시키고 바퀴에다가 장착한 다음에 직접 주행을 해볼 거예요. 네, 본드를 바른 지 하루가 지났고요. 휠에다가 타이어를 장착을 해봤어요. 그리고 바람을 아직 넣지는 않았습니다. 바람을 넣기 전에 이 상태를 한번 보고선 바람을 주입을 해볼게요. 첫 번째, 제가 휠 옆에다가도 이렇게 번호를 매겨놨습니다. 타이어 옆에도 적혀 있고요. 1번은 펑크 본드, 여기에 약간 탁하게 보이는 거 있죠? 요게 펑크 본드로 한번 메꿔본 거고요. 두 번째는 일반 순접, 우리가 흔히 쓰는 약간 된 순간 접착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손으로 만졌을 때 굉장히 좀 딱딱해요. 꼭 부러질 것 같은 그런 딱딱함이 느껴지네요. 그리고 세 번째, 요것도 묽은 순접, 묽은 순간 접착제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타이어 보수 전용 순간 접착제. 이렇게 네 가지가 보이죠. 바람을 한번 넣으면서 얘네들이 벌어지는지 한번 볼게요. 공기압 체크를 해볼게요. 네, 96이 나오고요. 특별하게 벌어진 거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자전거에 장착을 해보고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10분 정도 주행을 하고 왔어요. 좀 의외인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금 의외였어요. 여기 첫 번째로 보이는 거, 요거는 그냥 펑크 때울 때 쓰는 본드예요. 펑크 때울 때 쓰는 본드인데 이렇게 한번 돌아가면서 볼까요? 요거는 일반 순간 접착제, 요 세 번째는 묽은 순간 접착제, 요거 네 번째는 타이어 전용 순접. 4개 다 이상이 없는데요? 제가 좀 적게 타서 그런 건지, 그러면은 사포로 이 부분을 조금 밀어 볼게요. 사포로 밀어 가지고선 얘네들이 제대로 붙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충분히 주행을 못했기 때문에 사포로 얘네들이 어떻게 잘 붙어 있는지 한번 긁어보는 거예요. 자국은 보이는데 확 벌어지진 않죠? 네, 펑크본드. 두 번째, 요거는 그냥 일반 순간접착제, 좀 된 거 있었죠? 좀 된 거. 딱딱한데 저는 타다가 부러질 줄 알았거든요. 얘네들이 이렇게 조각이 떨어질 줄 알았는데 잘 붙어 있습니다. 그 순간접착제를 갈 때 나는 특유의 냄새가 나요. 거의 자국이 안 보이네요. 네, 좀 된 일반 순간 접착제였어요. 좋은데요? 물론 이 상처의 깊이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을 거예요. 저는 부서질 줄 알았는데 네, 괜찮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 묽은 순간 접착제. 이것도 괜찮네요. 네, 일반 순간 접착제, 묽은 1,000원짜리 순간 접착제인데 이것도 칼 자국이 보이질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 타이어 전용 순간 접착제.
네, 이것도 좋네요. 다 좋아요. 이제 순간접착제가 어떻게 보면은 3개죠. 이것도 순간접착제, 이게 이제 전용으로 나온 거, 요거는 1,000원짜리, 요거는 우리가 흔히 쓰는 조금 된 순간접착제. 여기 자국이 보이는 거는 펑크 때울 때 사용하는 본드. 이렇게 4가지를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순간접착제는 다 잘 붙는 것 같아요. 그리고 펑크 본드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이 고무풀이라고도 하잖아요. 그 고무 느낌, 약간 끈적거리는 그 고무 때문에 사포에 밀려 가지고선 이거 살점이 조금 나온 것 같아요. 요 세 가지는 굉장히 상태가 좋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시공을 하실 때 타이어가 이렇게 붙어서 공기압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는 안 붙을 거예요. 공기압 때문에 타이어가 이렇게 벌어져 있는 상태잖아요. 그 상태에서 순간접착제를 집어넣게 되면은 얘네들이 아물어야 되는데 팽창이 되어 있으니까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타이어를 빼주던지 아니면 바람을 완전히 빼주신 다음에 바람이 빠지면은 상처가 났던 부분이 다시 이렇게 붙겠죠. 상처가 난 부분에다가 순간접착제를 흘려서 넣게 되면은 이렇게 되니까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크랙이 난 거랑 이렇게 외부에서 상처가 나서 타이어가 손상이 된 거랑은 다릅니다. 크랙이 난 거는 타이어가 오랫동안 햇빛을 받고 시간이 오래 지나 가지고 금이 간 거기 때문에 거기다가 일일이 순간접착제를 발라서 하지는 마세요. 그거는 아니에요. 좀 깊이 생긴 상처가 있으면은 순간접착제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좋았어요. 네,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고맙습니다.